아무리 국내 정치가 혼란한다 해도 이 엄청난 어마어마한 소식은 전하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지금 믿을 수 없는 도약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역사상 최대 규모 체코 원전 수출은 그 서막에 불과합니다. 문재인 정권의 무모했던 탈원전으로 인해서 초래된 원전 산업의 심각한 파국을 이제 완전히 극복하고 있습니다. 미국 무역청 홈페이지에 가면 대한민국을 제4차 산업혁명 시대에 가장 경쟁력을 유지할 수 있는 최적의 국가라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는 의도치 않게 신자유주의 경제가 어떻게 세계를 리더하는지 보여주고 있습니다. 작년 2023년 12월 민주당은 원자력 예산과 관련해서 1820억 원자력 예산을 전액 삭감해버렸습니다. 원자력 생태계 금융지원 사업 1000억, 원자력 지원 사업 112억, 원전 기자재 보증보험 지원 사업 58억을 삭감해버린 것입니다. 특히 소형 원자력 SMR 예산 333억을 전액 삭감했고 원전 수출 보증보험 예산 250억을 삭감한 것은 민주당이 문재인 정권과 함께 지속적으로 원전 산업을 파괴하고 있다는 증거입니다. 또 한동훈은 지난 총선의 국힘당 비례대표 공천에서 원전 관련 전문가는 완전 배제해버리고 문재인 탈원전 정책에 관여했던 사람을 비례대표로 공천한 것도 심각한 상황을 반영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탈원전 정책은 한국 경제의 성장 동력을 심각하게 훼손한 사건입니다. 이것은 대형 재앙으로 다가왔습니다. 2017년 문재인 정부는 멀쩡한 월성원전을 영구 폐쇄하고 부족한 전력을 태양광으로 대체하고 있었습니다. 한수원과 산업부의 고위 관계자들은 월성원전 수익성을 자기 마음대로 인위적으로 낮춰서 경제성 평가 보고서를 조작했습니다. 그 과정에서 산업부 공무원은 444개의 공문서까지 삭제하는 불법 행위도 저질렀습니다. 백운규 산업부 장관, 정재훈 수자원 사장을 포함한 관계자들을 기소했고, 그러나 김명수 대법원에서 집행유예를 선고함으로써 정치적 판결을 내렸습니다.
유럽을 비롯한 세계는 원전을 친환경 산업으로 분류하고 원전에 의존하는 경향이 나타나고 있습니다. 그러나 문재인의 탈원전 정책으로 인해서 국제적 놀림감이 되었고 막대한 국부 손실을 가져오게 되었습니다. 문재인은 후쿠시마 원전 사고 이후에 단지 영화 한 편을 보고 탈원전 시대를 선언하는 경솔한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 결과는 대학의 원전 관련 학과는 미달 사태가 속출하고 있었고 대학원에서는 원전 전공자가 사라지게 되었습니다. 원전 생태계가 그야말로 고사 직전까지 몰리게 되었습니다. 그들은 탈원전 대신에 천문학적인 자금을 태양광 산업에 투입하기 시작했습니다. 2017년과 2018년 2년 동안에 22조 7천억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자금을 태양광에 집중 투자했습니다. 이와 같은 집중 투자는 문재인 정권을 탄생시켰던 민노총, 촛불 집단단체, 좌파 시민단체 등 문재인 지지 세력들에게 막대한 보상의 성격을 지니고 있었습니다. 최소한 5조 원 이상의 리베이트가 이들에게 뿌려졌다는 추산이 있었습니다. 이와 같이 탈원전 정책은 막대한 경제적 손실을 초래하고 있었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에 따르면 탈원전이 5년 계속될 경우에는 58조 손실, 10년이 계속될 경우 177조, 30년의 경우에는 1067조의 어마어마한 손실을 전망하고 있습니다. 이미 2023년에 5년이 지났습니다. 탈원전으로 인한 손실은 58조가 확정되어 버렸습니다. 그 손실은 고스란히 국민들이 부담하고 있습니다. 또 서울대 원자력 정책센터에서도 유사한 탈원전 경제성 보고서를 내놓았는데요. 2017년부터 2030년까지 최소한 47조 손실을 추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더해서 글로벌 에너지 가격 상승으로 인해서 9조 6천억의 추가 비용이 발생할 것이라고 보고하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부 기간 동안에 원전 산업 매출은 41.8%, 절반 가까이 감소해 버렸습니다. 한국전력은 2023년 43조의 천문학적인 적자에 빠져버렸고 부채는 200조가 넘는 빚더미를 만들고 문재인은 떠났습니다.
따라서 전기요금은 수차례 인상될 수밖에 없었고 윤석열 정부에서 물가 상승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대한민국은 2022년 5년 만에 문재인을 축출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극적으로 국가 파산만은 막을 수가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최근 나토 정상회의 참석 도중에 안덕근 산업통상자원부 장관을 비밀 특사로 체코로 파견시켰습니다. 지난 방문 때 만난 체코 대통령에게 원전 관련 친서를 전달한 것입니다. 결국 체코 정부는 30조 규모의 체코 원전을 대한민국의 한수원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선정한 것입니다. 사실상 계약이 완료된 것입니다. 이번 체코 수주전은 프랑스 EDF와 치열한 경쟁을 벌였습니다. 프랑스는 원전 분야에서 세계 최강 기술 강국입니다. 그리고 유럽연합 EU 회원국이라는 점에서 프랑스가 월등하게 유리한 상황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나라 원전 역사상 최대 규모의 수주에 성공한 것입니다. 체코 원전 수출은 약 30조 원입니다. 이것이 세계 원전 수출에서 3위에 해당하는 막대한 수출액입니다. 1위는 이집트 엘디바 원전으로 계약금이 39조 원입니다. 러시아 로사톰이 건설하고 있습니다. 2위는 미국 조지아주에 위치한 플랜트 보글 원전으로 계약금액이 35조 원, 3위가 이번에 우리가 수주한 체코 원전 30조 원입니다. 4위는 영국 헝클리 포인트 원전으로 29조 9천억, 5위가 또 우리가 완공한 UAE 바라크 원전 20조 원입니다. 이와 같이 한국은 세계 원전 시장에서 top 랭킹을 달리고 있습니다. 체코 원전 30조 수출에 대한 효과는 단순히 수출 승수 효과에 대한 경제적 이익만 따져도 45조가 넘습니다. 수출은 외국 자금이 국내로 유입됨으로 해서 환율이나 기타 부가산업에 미치는 효과까지를 감안하게 되면 100조 이상의 경제적 효과가 발생합니다. 이것은 단일 수출 계약으로 어마어마한 규모입니다. 아무튼 체코 원전을 비롯해서 앞으로 한국 경제는 선진국 경제를 주도하는 자리까지 차근차근하게 올라설 전망입니다. 그것은 의도치 않게 신자유주의 경제가 한국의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드디어 문재인이가 파놓은 파국에서 벗어나기 시작했습니다. 국민의힘 전당대회는 권력투쟁이 격화되는 혼란 속에 진행되고 있습니다. 또 민주당과 야당은 192석을 기반으로 검사 탄핵을 소추하고 대통령 탄핵을 추진하는 등 정치적 혼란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윤 대통령의 국정 지지율이 30% 언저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여전히 강성 지지층이 윤석열 대통령을 지키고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강성 지지층이 30%가 있는 한 윤 대통령에 대한 탄핵은 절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강력한 국정을 추진하는 것은 어렵습니다. 작은 정부가 계속될수록 의도치 않게 대한민국의 경제는 강력한 경제로 탈바꿈하게 될 것입니다. 국가 간섭에서 벗어나는 신자유주의 경제가 한국에 뿌리를 내리고 있습니다. 체코 원전은 시작입니다. 원래부터 문재인이가 벌쳐놓은 국가 파산에서 완전하게 벗어나고 있습니다. 자동차, 반도체, 디지털, 방산, 전기전자, 조선, 철강 등 다양한 분야에서 지난 수십 년 동안 세계에서 가장 독보적인 제조 강국으로 변모하고 있습니다. 미국 무역청 홈페이지에 가면 세계 4차 산업혁명 시대 한국을 최적의 국가로 분류하고 있습니다. 한국 제조업 비중은 GDP 대비 25.5%, 수출의 90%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R&D는 80% 이상이 제조 분야에 집중되고 있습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만들지 못하는 것은 세계 어디 가더라도 만들지 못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전당대회 등으로 어지러운 정치 상황에서도 체코 원전 수주라는 좋은 뉴스가 우리 모두에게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정연에 후원해 주신 최강훈님, 임복수님 항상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시길 바랍니다. 고맙습니다.